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AGATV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데드풀이 출시가 됐어요. 자, 그리고 데드풀 뿐만이 아니라 엑스포스 캐릭터들이 함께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데드풀은 에픽퀘스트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에픽퀘스트 먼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이 메뉴에서도 에픽퀘스트 메뉴가 이렇게 바뀌었고요. 에픽퀘스트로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엑스포스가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메뉴 구성이 변경이 됐네요. 자, 그러면 엑스포스 이 에픽퀘스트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에픽퀘스트 구성은 뭐 지난번 다른 에픽퀘스트들하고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데드풀을 획득을 해 볼게요. 아우, 호호. 자, 이렇게 데드풀을 획득을 했고요. 지난번과 또 마찬가지로 디럭스를 구매해서 진행을 하면 사일록과 함께 또 다른 보상들이 함께 추가가 됩니다. 이 점도 일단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에픽퀘스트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최종적으로 스트라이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뭐 데드풀, 도미노, 사일록, 케이블, 판톰엑스, 콜로서스를 2tier로 진급을 시키면 스트라이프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에픽퀘스트는 어느 정도 진행을 한 후에 나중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캐릭터들 데드풀, 도미노, 사일록, 스트라이프, 판톰엑스 이렇게 5명을 한번 훑어보고요. 그리고 새로 출시된 유니폼 케이블과 콜로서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데드풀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리더 스킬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모든 팀원 영웅에게는 회복률 6%가 상승이고, 자신한테는 <laughs> 네, 자기 자신한테는 공격력과 방어력, 그리고 모든 속도 10%가 상승이 됩니다. 그 리더 스킬인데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리더 스킬은 아니죠, 따지고 보면. 네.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생명력 20% 이하일 때 생명력의 45% 회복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티어 2 패시브에는 99% 이하일 때 생명력의 4% 회복이 붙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데드풀이 나오면 아마 한 번쯤 부활이 붙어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부활은 안 붙어 있네요. 대신에 회복을 좀 더 극대화시킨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울버린은 최대 생명력의 5% 회복이기 때문에 울버린보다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킬은 이렇게 1번 스킬, 2번 스킬, 3번 스킬, 그리고 4번 스킬. 4번, <laughs> 마비 1.7초 뭐지? 네, 1.7초. 네, 5번 스킬. 네, 이렇게 보시고요. 티어 3 스킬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한번 스킬을 또 보도록 할게요. 일단 등장 좋고요. 그리고 평타, 평타, 그리고 1번 스킬, 2번 스킬, 3번 스킬, 그리고 4번 스킬. 자, 요 마무리까지가 4번 스킬이에요. 이렇게 요 마무리까지 4번 스킬, 그리고 5번 스킬, 5번 스킬, 오, 마지막에 헬기를 터트리는 것 같죠? 네, 그러네요. 마지막에 헬기를 터트립니다. 자, 그리고 이 3tier ultimate 스킬 볼게요. 뭔가 상당히 데드풀스러웠어. 자, 3tier 스킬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태생 2tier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느 정도 성능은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스킬들만 봤을 때는 상당히 화려하기 때문에 데미지만 잘 나온다면 꽤 쓸모가 있는 아주 좋은 캐릭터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냥 지금 상태로만 봐도 일단 스피드 캐릭터 중에서는 상위권에 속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도미노를 한번 볼게요. 도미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리더 스킬은 치명타율과 회피율 45% 확률로 무시, 회피 무시죠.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회피율 20% 상승, 그리고 2tier 스킬 패시브는 이렇게 붙어 있고요. 1번 스킬, 2번 스킬, 2번 스킬의 기절, 그리고 3번 스킬에는 이렇게 붙어 있는데 스킬 쿨 타임에 15% 상승이 붙어 있는데 이게 적한테 적용이 되는 거네요. 그리고 모든 피해의 25%를 반사 이렇게 붙어 있고요. 4번 스킬에는 이렇게 추가 화상 피해와 공격이 빗나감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5번 스킬은 또 추가 화상 피해와 기절이 붙어 있습니다. 자, 스킬을 한번 또 볼게요. 등장하는 장면이 뭔가 되게 익숙한데 느낌이. 그리고 자, 평타 타는 이렇게 나오고요. 자, 1번 스킬, 2번 스킬. 요 2번 스킬이 보시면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뒤로 물러나면서 던지고요. 좀 멀리 있을 때는 그냥 바로 던집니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3번 스킬, 그리고 3번 스킬이 아까 그거죠. 이렇게 해서 스킬 쿨 타임을 상승시키는 거죠. 그리고 4번 스킬, 그리고 잠깐만. 자, 4번 스킬이 마지막에 뭐가 또 있네요. 요거는 마지막에 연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스킬로. 그리고 5번 스킬, 요렇게 하면은 그냥 4번 스킬 쓰다가 바로 5번 스킬로 연계하면 동시에 데미지가 들어갈 것 같네요. 스킬 자체는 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데미지가 어느 정도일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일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일록은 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리더 스킬은 모든 팀원 영웅에게 정신저항력 50% 상승, 그리고 정신저항력 30% 상승과 정신지배 효과에 대한 면역. 자, 정신지배 효과에 대한 면역이라면 뭐 스칼렛위치, 에보니모, 엠마 프로스트 등등등, 이런 캐릭터들에게 면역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Passive, 2tier passive는 정신 피해량과 요건데 나비 환영 스킬 사용 시, 5번 스킬 사용 시에 2tier 스킬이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1번 스킬은 이렇고 2번 스킬 속박이 붙어 있고요. 3번 스킬은 정신 피해 50% 반사, 그리고 100%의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4번 스킬은 그냥 넘어가고 5번 스킬에 정신 지배가 또 붙어 있네요. 자, 그러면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타는 이렇고요. 자, 1번 스킬, 그리고 2번 스킬, 3번 스킬, 그리고 4번 스킬, 5번 스킬. 이 5번 스킬에 정신지배가 붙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막타에 정신지배가 붙어요. 요거를 끝까지 사용해야만 정신지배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 네, 스킬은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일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또 디럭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어느 정도 성능이 보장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정신 저항력과 정신 지배 면역 같은 게 붙어 있기 때문에 스칼렛 위치, 에보니모, 엠마 프로스트, 미스테리오 이런 캐릭터들에게 카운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엠마 프로스트에게는 확실한 카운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스트라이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트라이프가 케이블 클론이라고 나와 있는데 생긴 것만 봤을 때는 안티맨하고 더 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리고 스트라이프는 진그레이하고 마찬가지로 태생 2tier로 지급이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성능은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자, 리더 스킬도 진그레이하고 똑같이 나온 것 같죠? 상태 이상 제거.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모든 피해량 50% 감소, 그리고 무력화 효과와 골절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2tier passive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1번 스킬, 2번 스킬. 자, 1번 스킬에 기절과 골절 붙어 있고요. 2초, 10초. 2번 스킬에 무력화가 붙어 있고요. 자, 3번 스킬에도 무력화와 골절이 붙어 있고 피해 가드가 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4번 스킬에는 추가 감전 피해, 그리고 무력화와 공포가 또 붙어 있고요. 5번 스킬에는 골절의 기절에 무력화에 속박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자신은 무적이 붙어 있습니다. 요게 예, 계속 뭔가 이 효과가 붙어요, 상대한테. 요거 대전 그 타임라인 배틀 같은 데서 사용이 된다면 좀 상당히 짜증나는 캐릭터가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앞만 봐도 안티맨 같이 생겼어. 자, 요거는 평타 이렇게 나오고요. 평타 이렇게. 그리고 1번 스킬. 오, 그리고 2번 스킬. 앞만 봐도 안티맨 같은 느낌이 더 드네요. 그리고 3번 스킬. 이거는 움직이면서 빔 쏘는 거죠. 그리고 4번 스킬. 앞만 봐도 안티맨인데. <laughs> 자, 5번 스킬입니다. 오, 5번 스킬 뭔가 되게 간지나는데요. 오, 이거 어지간한 3tier 스킬하고 비교해도 안 꿀릴 정도로 멋있는데? 간지나는데? 오. 근데 이거 캐릭터 자체가 스킬도 그렇고 약간 안티맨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자, 분명 자, 케이블의 클론이죠. 케이블의 복제 클론인데 안티맨 같은 <laughs> 캐릭터, 예, 스트라이프. 이것도 기본적으로 태생 2tier이기 때문에 뭐 성능은 보장되는 캐릭터일 것 같고요. 스킬 자체들도 봤을 때는 상당히 강력할 것 같습니다. 뭐 데미지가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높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높을 것 같습니다. 이제 캐릭터를 어느 정도 키우느냐에 따라서 아마 이거는 성능이 좌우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마지막 신캐 판토맥스입니다. 판토맥스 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리더 스킬은 속도 6%. 자, 그리고 패시브 스킬이 생명력 회복이 붙어 있네요. 그리고 정신저항력의 50% 상승이 또 붙어 있고요. 그리고 2번 2tier passive는 뮤턴트 종족에게 주는 피해량 65% 상승인데 이건 조금 애매한 것 같죠? 조금 애매합니다.
그리고 웨폰 스킬의 강화인데 요것도 요거를 강화시키는 거거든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1번 스킬, 2번 스킬, 그리고 3번 스킬, 3번 스킬에 기절이 붙어있고 공격력, 속도, 치명타율, 무력화 제거가 붙어있네요. 그리고 4번 스킬에 정신지배가 붙어있는데 정신지배가 2초밖에 안돼요. 그리고 기절이 붙어있습니다. 그리고 5번 스킬에 속박이 3초가 붙어있네요. 그리고 모든 방어력 감소가 또 붙어있습니다. 뭔가 조금 애매한데요, 설명만 봤을 때는. 자, 일단 스킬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평타, 평타, 그리고 1번 스킬. 이것도 애매한데? 굴러갈 때만 논타겟인 <laughs> 애매한데. 자, 2번 스킬 애매한데. 3번 스킬. 3번 스킬은 이렇게. 그리고 4번 스킬. 네, 4번 스킬은 이렇게 나오는데 정신지배가 붙기 때문에 뭐 기절도 붙고요. 좀 더 괜찮기는 하네요. 5번 스킬 애매한데 이것도. 네, 일단 스킬은 이렇습니다. 자, 요번에 나온 신 캐릭터들 중에 제일 애매한 캐릭터가 아닐까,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네, 사용을 해봐야만 알 것 같아요. 뭐 데미지가 어느 정도일지도 모르겠고, 일단 지금 스킬에 대한 설명이랑 스킬들을 봤을 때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좀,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스트라이프를 얻기 위해서는 판토맥스도 2tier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2tier로 올려서 사용을 해 본 다음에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이렇게만 봤을 때는 그냥 섀도우랜드에서 한 층 정도 클리어하는 용도 외에는 크게 쓸모가 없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Shotgun bang! Oh!
자, 새로 나온 유니폼이죠. 콜로서스의 유니폼인데요. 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750 수정으로 출시가 됐고, 네, 그냥 기본 유니폼이죠. 요거는 거의 생긴 것만 바뀌었다, 그리고 뭐 스킬이 살짝 바뀌었다 정도 외에는 크게 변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니폼 효과에는 골절 효과 면역과 모든 피해량이 30% 감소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스킬은 이렇게 세 가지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해서 뭐 세 가지가 변경이 됐고요. 요거는 용포가 새로 붙은 것 같죠? 예.
뭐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타. 네, 평타는 뭐 변한 게 별로 없죠. 그리고 1번 스킬, 요게 변한 게 이렇게 변했고요. 2번 스킬, 그리고 3번 스킬, 그리고 4번 스킬, 5번 스킬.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케이블 유니폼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니폼 착용 효과는 발동 확률, 플라즈마 샤워 스킬 사용 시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량 10% 상승이 붙어 있는데요. 요게 우리가 보통 케이블 쓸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5번 스킬의 피해량이 상승이 된 거죠. 그리고 스킬은 두 가지, 1번 스킬과 3번 스킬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 3번 스킬이 변경된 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타는 평타가 이렇고요. 자, 1번 스킬. 자, 이게 변경이 된 건데, 보시면 네, 요것도 붙었고요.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2번 스킬은 뭐 그대로고요. 그리고 3번 스킬. 이 3번 스킬이 바뀐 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예, 3번 스킬 바뀐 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번 스킬. 예, 4번 스킬은 완전히 그대로죠. 예. 그리고 5번 스킬. 여기는 이제 피해량이 10% 상승이 더 됐죠. 요게 이제 만약에 되갑이랑 같이 터진다면 피해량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Shotgun bang! Oh!
자, 요번 업데이트를 하면서 골절과 무력화라는 스킬 효과가 새로 생겼는데요. 자, 골절 같은 경우에는 적의 모든 공격력을 중첩해서 감소시킵니다. 적이 골절 상태에서 체력 회복 시 회복 능력을 저하시키고 골절은 삭제가 됩니다. 골절은 정화로 삭제되지 않습니다. 팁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약간 뭐 회복 능력을 좀 저하시키는 그런 스킬 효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력화 스킬은 적의 이로운 버프를 제거 후 모든 방어력을 중첩해서 감소시킵니다. 정화 효과를 지닌 상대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뭐 무력화 면역을 가지고 있는 대상한테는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버프 제거죠. 그냥 단순히 버프 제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골절과 무력화에 대해서 몇몇 캐릭터들이 잠수함 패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X23, 예, 로라의 요 3번 스킬, 패시브 스킬을 보시면 마지막에 무력화를 제거한다가 붙어있죠. 그리고 진그레이의 5번 스킬에도 보시면 무력화를 제거한다가 붙어 있습니다. 비스트의 패시브 스킬에도 무력화 제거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매직의 패시브 스킬에도 무력화 제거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에도 무력화를 제거한다. 예, 5번 스킬에 무력화 제거가 붙어 있고요. 윈터 솔저도 5번 스킬에 무력화 제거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루마블에게도 무력화를 제거한다가 붙어 있네요. 일단 제가 확인한 데까지는 여기까지고요. 아직 확인하지 못한 것 중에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Shotgun bang! Oh!
자, 그리고 이번에 변경된 것 중에 한 가지가 요 극한 얼배가 원래 1, 2, 3, 4, 5, 6, 7, 7회차까지 해서 일주일 단위로 끊겼었는데 이제부터는 8, 9, 10, 11, 12, 13, 14 이렇게 해서 2주차로 생겼어요. 예, 14회차가 됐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기존에 안 쓰이던 캐릭터들을, 특히 여성 캐릭터들이 많이 안 쓰였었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들을 좀 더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것 같은데요. 예, 요거는 조만간 한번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Shotgun bang! Oh!
자, 여기까지 이번 데드풀 업데이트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